초대장을 보내겠습니다. 어? 어?
퍼즐처럼 비석을 맞추란 얘기지? 좋아, 얼마든지 맞춰주겠어.
나도 도울게. 자, 이 비석 꼭 열쇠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큰 열쇠가 들어가려면 어, 혹시 저 구멍 아닐까?
그런 것 같아. 열쇠랑 구멍 크기가 비슷한 걸 보면 말이야.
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
당연하지. <laughs> 그 빨판 화살에 독이 묻어있거든. <laughs>
타민 오빠? 아니, 바이타민?
오랜만이다, 니노스.
너는 배타민? 어허, 네가 저 아이들과 한패였군. 우리 예전처럼 힘으로 싸워볼까? 사악한 우주의 기운, 유에스비의 힘을 받아 호랑이로 변신!
일억 번의 나비 효과! 호랑이로 변신!
일억 번의 우주야! 도와줘!
눈덩이 살려! 저거다! 후르츠다일의 해독 주스! 아하! 티티체리의 부탁에 일억 번의 우주가 반응을 해서 히포드럼과 후르츠다이를 보내준 거야. 후르츠다이, 그 해독 주스를 먹여줘. 독화살에 맞았거든. 독화살이요? 알겠어요. 안 되겠다. 니노스님 죄송해요. 저 먼저 갑니다.
냄새가 고약하긴 하지만 어쨌든 고마워, 후르츠다이.
고맙긴요. 전에 구해주신 보답이에요. 아, 아!
이 벽난로를 통해 지구로 돌아가면 돼요. 아우. 어, 이상하다. 벽난로가 열려야 하는데. 어?
<laughs> 내가 쉽게 사라질 줄 알았나? 미안하지만 블랙홀 우주로 빨려들기 전에 이 집에 결계를 쳤다. 너희는 이곳에서 영원히 못 빠져나갈 것이다. <laughs>
말도 안 돼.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아,
어? 아, 으이치! 어, 왜 갑자기 추워졌지?
니노스의 차가운 마음이 온도를 떨어뜨리는 거야. 서로 껴안고 있어. 체온이 떨어지는 걸 막아야 돼.
잠깐만요. 니노스의 차가운 마음이 온도를 떨어뜨렸다면 제가 가진 사랑의 힘으로 막아보겠어요. 맞아! 티티 베리는 니노스와 반대의 마음을 가졌으니까.
사랑해, 방패! 일억 번의 우주야, 도와줘!
제발 부탁해! 애시드 브레인!
다들 수고했어. 덕분에 니노스도 물리치고 퍼즈니멀 우주도 구하고.
이걸로 다 해결된 건가요?
그럴 리가요. 유에스비와의 싸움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앞으로도 지구와 우주를 잘 부탁합니다.
자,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